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베이비 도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기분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제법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떠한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어요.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머리 맞대시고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차트 먼저 잠깐만 볼게요. 자, 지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 어떤 흐름 나타나고 있어요? 다시 바닥을 잡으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 저도 모아가고 있는 코인이에요. 저와 구독자분들이 함께 모아가고 있는 코인이고, 저희는 평균 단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한 이 정도 가격 구간이 되기 때문에 일 차 매수 타점에서 일 차 매수 진행했고, 지금 추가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좀 크게 닿을 만한 자리가 안 나와서 아직은 그냥 홀딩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비트겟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 당시 고점 구간이죠. 이 고점 구간을 돌파시키면서 이전 매물대를 다 소화시키고 여기서 새롭게 매물을 형성한 이후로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채널, 다시 말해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제는 이 당시, 이 당시 지지선 구간을 회복 후 안착하는 그림 나오면 뭐예요? 어깨, 머리, 어깨, 역헤드숄더 패턴. 역헤드숄더는 뭐예요? 반등이다. 반등. 거기에다가 cup and handle 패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얘는 진짜 이때부터는 출발이에요. 못 잡습니다. 자, 그래서 얘 재료까지 같이 살펴보기 전에 지금 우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시간에 투자를 하면서 우린 뭘 해야겠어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줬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무거나 사도 다 오릅니다. 다만 타점이 나온 코인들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야 타점 나온 코인 매수하고 오르면 팔고 또 잡고 팔고 이렇게 빠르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괜히 애매한 자리에 있는 거 잡으시면 다른 코인들 올라가는 거 쳐다만 볼 수밖에 없어요. 혼자 기회비용 다 날리는 것이기 때문에 나도 타점 나온 코인들 좀 담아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어, 이렇게 아침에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날이죠, 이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일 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이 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씩. 자, 그러면 이때 이백오십만 원어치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은 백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올라온 이 트위터 내용 보시면 지금 십팔만 육천 달러, 대략적으로 백삼십삼 조의 베이비 도지가 영원히 유통이 되지 않는데요. 소각이 됐다라는 거겠죠. 자, 우리가 얘 시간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게 왜 그런 거예요? 왜? 얘는 하이퍼 디플레이션 코인이기 때문에 소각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시간 지나면 어차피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기회 줄 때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모아 가야 된다. 타점 나오는 구간마다 잘 담아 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 열 배 급등, 이 열 배 급등에 대한 가능성이 주장이 되고 있고 그를 뒷받침해주는 시장의 재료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은 당연히 다른 암호화폐들에 대한 상승으로 함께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베이비 도지코인은 오를 만한 이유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얘 지금 밑으로 내릴 자리보다 위로 오를 자리가 훨씬 많기 때문에 이런 건 당연히 베팅을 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겠죠. 다만 아무 자리에서나 몰빵하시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 타점이 나오는 구간마다 담아가야 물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물량 확보해 나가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수동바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저도 지금 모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까지 함께 하시면 된다. 저도 트레이딩으로 먹고 산 사람이에요. 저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시고 저 팔 때 같이 파세요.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수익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이렇게 진입했다, 매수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이 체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아, 수익 잘 봤다, 고맙다 인사 한마디만 해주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바닥이 나오는 코인들은 반드시 분할로 모아가야 돼요. 왜냐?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때 시장 정점 찍을 거예요. 모든 코인들 다 들고 뛰고 난리 칠 건데 얘는 거기에다가 희소성이 높아지는 하이퍼 디플레이션 코인이라고 하는 그런 특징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백삼십삼조 개의 베이비 도지가 소각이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재료가 많고 내릴 자리보다 오를 자리가 많은 코인들일수록 잘 모아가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베이비도지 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